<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세가 아주 등등합니다. 우리 교회는 금요일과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에 교회 학교 예배실뿐만 아니라 이게 다 방역을 우리 교회가 잘 마쳤습니다. 오늘도 일찍 온 교역자들이 교회 학교 아동부실로부터 아이들이 발걸음이나 손길 닿는 곳에 전부 방역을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참석한 여러분들에게 국가적인 재난의 우려를 이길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과 적극적인 위생 생활로 더욱더 건강하고 힘 있는 그런 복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이 두려움으로 인하여 우리가 가장 쉽게 무너지고 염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인간을 마비시키고 우리가 새롭게 모든 일을 긍정적이고 열심을 다해서 하려고 하는 그런 창의력과 생명력을 빼앗아갈 뿐만 아니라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어떤 일을 도모하든지 그 일이 잘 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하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게 되면 그 두려움의 감정이라든가 걱정과 근심으로 인한 마음의 부담은 우리 몸 각, 각 모든 세포에게 어떤 메시지를 보내게 될까요? 우리 몸은 다 모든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포 하나하나에는 다 생명이 있어서 독자적인 생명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다 살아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헨리나우웬이라고 하는 분이 두려움에서 사랑으로라고 하는 그런 책에 나와 있는 내용에 이런 얘기를 썼어요. 두려워할 일은 항상 있다. 우리 안에도 있고 주변에도 있다. 가까운 데도 있고 먼 데도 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도 있다. 나 자신의 무엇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무엇일 수도 있다. 우리 생각과 말과 행동과 반응 속에 늘 두려움이 있다. 두려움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힘이어서 떨칠 수 없다. 흔히 두려움은 우리 자아에 아주 깊숙이 침투하여 우리가 알든 모르든 대부분의 선택과 결정을 지배한다. 이렇게 말했듯이 당장 여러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두려움은 우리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우리 국가적 경제도 위축하게 만들고 그리고 모든 이들의 활동도 자제하게 만들고 인간관계도 파괴시키는 그런 엄청난 힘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 절을 함께 같이 읽을까요? 다 같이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내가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뭐냐 하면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내 가운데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이들 앞에서, 믿지 않는 이들 앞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여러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 사십일 절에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할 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아침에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가운데 있는 두려움이라든가 염려나 걱정을 다 몰아내시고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해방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여러분 잘 아시지요? 이 인간에게 가득 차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우리가 폭풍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고, 또 죽음 앞에서도 다니엘처럼 담대하게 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는 모든 상황이 나를 두렵게 만든다라고 하면 나의 믿음에서 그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두려움 속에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 심령과 삶 가운데 가득 채워지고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두려움을 얼마든지 떨쳐 이기고 우리는 더욱더 힘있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언저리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인간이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두려움 때문에 첫 발을 내딛지 못하는 그런 경우는 허다하게 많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겨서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이러한 때에 두려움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저나 여러분들이 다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영육을 파괴할 뿐입니다. 두려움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